너무 탐나. 이분 이분 많이 나온 것 같지 않아? 이분? 어, 기쁨 언니, 기쁨 언니 말하는 거. 여기 그좀 중간에 있을까? 그래. 어.
우리의 방 가야겠네. 우와, 여긴 진짜 예쁘다.
김아연. 네, 좀, 좀 더 활기찼으면 좋겠어요. 좀 더 활기찼으면 좋겠어요. 김지원.
예!
네. 네. 김하율.
너무 힘들어.
네?
연습 끝. 리허설 한다.
자.
자꾸 자꾸만 봐. 우리 우리 나눔 받았어. 우리 이걸로 씻어야 돼요. 내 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개사고다. 브이피엔이 안 돼. 브이피엔도 안 되고 이심도 안 되고 그냥 아무것도 안 돼. 지금 나 조졌어.
근데 이건 뭐야? 새로운 거 했어?
그냥 진짜 너무 배경이 너무 중국이야.
홍 영화에 나올 것 같아.
어. 아, 더운데? 나 중국물 받은.
야, 근데 물이 개 가득 차 있어. 넘치면 그래서 깠는데.
아파트 지을 때 바로 아파트 안 올라가는 거야.
와, 진짜 지린다. 학교 진짜 커 지금.
대학교 같아, 대학.
대학교야, 대학교. 교무실. 교무실이 빌딩인 이 중국의 세계. 어쩜 좋지? 대박.
근데 외고라서 교복이 있나 봐. 중국 애들 나는 교복 있는 줄 몰랐어.
근데, 응.
체육복만 있는 줄.
근데 되게 되게 예뻐.
어, 외고라서 그런가?
어, 엄청 엄청 예뻐 외국. 근데
韩国京畿道未来时代财团。
감사드립니다.
感谢韩国研学团同学们的精彩演出。
이제 송항 학생 간의 특별한 만남의 사, 사, 시간을 만들
请中国志愿者同学们与韩国 研学团的同学们有序的上台。
어, 어, yes, yeah,
양국의 학생 대표들이 무대에 오르십시오.
비디오. 예.
너무 어려워.
我妈呀，我只剪了一层，还有第二层没剪到。哦，哇哦，so beautiful. 예. Thank you.
모든 선생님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지금.
사랑이 아니라 걱정.
<laughs> 관심과 걱정.
Oh no.
Oh no. 오, 눈이 사라져버렸네?
라빈 해가지고. 야, 야, 라빈 이
와. 카톡, 카톡. 야, 어, 미친.
개 좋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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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는데? 어, 잠, 잠, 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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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드리고 싶었어. Oh my god. Legend, legend, legend. 어, 넣어야 돼요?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따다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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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Oh my god.
대박.
지리누.
이 백만 마리 들어오게 생겼어.
그니까.
大家可以看到这个动作是稍微比较轻松的，但是实际上在太空它。
반사적으로
너무 웃겨. 이게 베이징. 이게 맛돌이는 아니지만 나름 만족스러운 식사.
현실판 범죄 도시 마동석.
마동석. 마동석님 진짜.
진짜 그냥 그 그게 현실 그
어, 어. 현실 마동석. 대박이잖아. 어떻게 그런 그런 역할을. 멋있어. 맛돌이. 맛돌이 아이스크림. 도착. 이어폰 나눠주는데 대박. 완전히 비싼 관광이잖아. <laughs> 이거 했어.
진짜 잘 들린다.
그니까. 우와.
혹시 여기서 물티슈 있는 사람 없어?
나 있어, 나 있어.
오, 준비성. 인이어 김. 신기방기.
원래 이렇게 살짝 흐릿하게 들리는 거.
모르겠어. 태극기 받았다. 이제 가는 건가?
아닌 것 같지 않아? 이거 안 벗었잖아.
그니까.
이거.
앞에서 벗을 수도.
안 끝난 거 같지.
지호가 나한테 결혼하재.
지호야? 지호야? 나랑 결혼하자.
미쳤어.
이거는 결혼해야겠다.
Oh my god. 저기 또 그런다. 저기 또 그런다.
이건 비밀로 하자, 우리.
왜?
가기 전에 봐서 다행이야.
그니까.
그니까. 나 누가 방해하는 것 같지? 전 안 사주죠.
전 당연히.
이거
보트 타러 가는 중. 아, 산소. 멋있다. 근데 보트 타는 것도 알려주는 사람이 있구나.
呃，那端午节除了本村的村民，还有呃各地的。
이거 진짜 가위바위보긴 해. 와, 뭐야? 근데 이거.
밥 먹고 바나나 바나나 보트를 자꾸.
용, 용, 용보트?
드래곤 보트 타고
어, 그래, 그래, 그거.
밥 먹고 서점 가는 중.
드래곤보트 탄 거 보여줘. 물 색깔.
우리 여기서 이 물에서 탔고 다 튀겨서 지금 똥물 다 음, 음.
물에서 탔다. 마시면서 탔다. 거의 똥. 똥 그냥 뒤집어 쌌다.
너무 어딜 가나 중국이야.
최대한 맑은 얼굴로 맑은 얼굴로 다양하게 경험해본다 생각하고 이것저것 먹어보세요. 아시겠죠? 네. 네, 그러면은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응.
간다. 시작. 야, 나, 야, 나 진짜 잘 말았어.
아!
여기 더. 어떻게 말았어, 이걸?
해봐, 해봐.
잉, 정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하나 그냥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라고? 안 될 것 같지? 나 완전 봤어?
봤어.
이렇게.
동그랗게 말렸어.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
아니?
지랄하지 말아야겠다.
어, 씨. 어, 씨.
어머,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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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안.
이거 이거 여기 조심.
야, 눈, 아니, 꼴이 좀 웃겨.
어쩔 수 없어.
好，第二个就是希望大家每次用杯子喝水的时候，想起我们我们南海外国语学校，想起我们佛山，啊。
두 번째 의미는 이거 저희 맨날 물 마시니까 이거 텀블러 쓰실 때마다 이번 여행의 추억이랑 여기 호구집이랑 여기 학교 이런 네, 한 번씩 생각나시면 좋을 것 같아요.
我们中韩友谊天长地久。
우리의 우정 한평생. 네, 한번 시- 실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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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谢谢. 뭐야? 뭐야? 디자인이 귀여워. 미니야? 야, 저거 봐. 눈 달린 거 봐.
어, 뭐야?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Oh my god. 谢谢. 어, 조심, 조심. 谢谢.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통역사분이 엄청 추천해 주시더라.
어. 아니, 내가 추천해달라고 했어.
나도.
어.
오이치도 추천해 주시더라.
응.
这样一个车间，像我们这边呢，它也是一个我们一个产品。
기술 만들었던 브랜드 여러 가지 기술을 이용해서 그 상품을
와, 와, 띄었어. 와, 띄었어. 띄었어. This is
我觉得石头石头好抓一些。
This one and one.
My sister no. Oh, so well. Oh. 石头好抓一些。
然后他们那边要长个小动块。
Yes.
那个肠粉
배불리 배불리.
可以可以可以，谢谢。
오, 오.
Fighting. Okay.
Okay.
Which color? Oh.
Uh, I want.
Oh, uh, uh, oh no.
Oh, I want uh, this.
Not
this yellow.
Yes, this yellow.
Oh, I like yellow.
Yellow.
Oh.
Ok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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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cute, so cute, So cute.
So cute. Wow, wow, wow. Okay. Ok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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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유명한 다리를. 나 유명한 다리 지나가.
아닌가? 아닐 수도 있어.
아, 미쳤냐? <laughs> 야, 다 찍었는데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너?
아닐 수도 있어. 잘 정확하지 않아요?
않아요?
네.
Hands up, hands up. Rock, scissors, paper.
One, two, three, cheers! 아, tissue.
Yes.
어, 수박도 들어주세요.
내가 안 열려. 내가 몇 번 시도해봤어.
머리 에센스 뿌리고 이렇게 하면 좋대요.
누가 그래?
두피 건강해.
개새끼야.
아니, 이거 어떻게 다 먹는.
너 테라스 접어서 썼어?
버스 기사님한테도 인사하고 마지막 잘 부탁한다고 인사할게요. 하나, 둘, 셋. 네, 버스 탑승하겠습니다. 비록 함께한 오 일이라는 시간은 짧았지만 그동안 정말 행복하고 보람찬 시간이었습니다.
계속해주세요.
네, 이로 인해 중국과 포산에 대한 인상이 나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한사랑 중국 공항. 말이 되냐고.
네 시간, 네 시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네 시간 내내 떠들어. 나
어떻게 그래?
죽을 것 같아.